입이 열 개라도 모자랄 정도로 KF-21 전투기 개발 계획을 비난하기에 바빴던 중국 정부의 표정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중국 정부 산하 직할 인민일보에선 갑작스럽게 한국의 KF-21 전투기에 관한 특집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기사 내용의 첫 시작부터 KF-21 전투기의 발전을 직시해야 한다. 이제는 KF-21 전투기가 초음속 비행 단계까지 올라왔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며 중국 정부 산하의 국영 언론까지 한국 공군의 발전에 두려움을 나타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이 엄청난 속도로 중국의 전투기의 해외 수출 시장까지 장악하려 하고 있어 그들을 더욱 초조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 언론 인민일보에 따르면 자칭 중국에서 한국산 KF-21 보라매 전투기보다 뛰어나다고 떠드는 중국산 제이이십 스텔스기까지 보유한 상황 속에서 중국군의 이런 반응은 굉장히 이례적이라는 분석인데요. 초음속 비행을 넘어 스크리밍 비행까지 진행할 한국형 보라매 전투기를 엄청나게 경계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군사무기 사이트인 시나닷컴 밀리터리에서 중국은 KF-21의 스텔스 성능, 속도 장착 무기, 에이사 레이더 등의 촉각을 곤두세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엇보다도 중국 언론은 KF-21 전투기가 중국의 무기 판매 시장과 겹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미 중국산 전투기의 판매처로 시진핑이 직접 나서 공을 들이고 있는 말레이시아마저도 KF-21 전투기에 관심을 표한 가운데 KF-21 전투기가 중국 샤오룽 전투기 수출에 최대 적수가 될 것이라는 보도까지 했습니다. 중국도 파키스탄 등에 무기 수출을 하는 등 일정 부분 성과를 냈지만 아직은 세계 십 위권 정도로 현재 세계 무기 수출 매출에서 삼 위를 기록한 대한민국에 비할 바가 못 됩니다. 중국산 무기가 생각외로 팔리지 않는 이유 역시 먼저 계약을 해봤던 국가들이 중국산 무기의 실체에 치를 떨며 구매를 꺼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한국의 무기 수출 실적은 더욱 엄청나다고 놀라워했으며 에프에이 오십와 케이 나인 자주포가 놀라운 성과를 거뒀고 최근에는 천궁투까지 수출했다는 소식이 중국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러면서 KF-21 보라매 전투기가 중국 샤오룽 전투기 수출의 주요 상대가 될 것이라며 매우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의 군사 전문가들 역시 중국산 해외 수출형 전투기가 더 이상 발전이 없다면 KF-21 전투기에게 성능면이나 가격면에서 상대가 되지 않는다는 회의적인 의견이 조금씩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중국과 파키스탄이 공동 개발한 에프씨 전투기인데 대다수의 중국산 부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엉성한 성능에 해당 전투기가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저렴한 편의 가격밖에 없었습니다. 대당 백오십억 원에 불과해 매우 가난한 나라들에게 열풍을 불어일으켰지만 그것도 잠시. 대부분 국가들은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 공격기를 최종적으로 채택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름만 전투기일 뿐 카탈로그 스펙과는 전혀 다르게 훈련기만도 못한 성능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공개된 것만 보면 중국산 주제의 성능도 괜찮고 가격도 좋다며 덥석 구매해버린 나이지리아와 미얀마는 낭패를 보게 되었습니다. 중국산은 직접 써봐야 안다고 내구성과 정확도가 엉망일 뿐더러 카탈로그 스펙보다 낮은 무장량 한계성이 확인되면서 총체적 난국이 돼버린 것입니다. 결론만 봤을 때 한국이 수출용으로 만들었던 에프에이 오십 공격기에도 성능이 미치지 못한 중국산 해외 수출형 전투기들이 냉혹한 해외 수출 시장 속에서 새롭게 떠오를 다크호스 KF-21 전투기를 어떻게 따라잡겠냐라는 것이 일부 중국 군사무기 전문가들의 주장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한국에서 공개한 하나의 보고서 때문에 큰 충격을 받고 있다는 상태인데요. 어떤 보고서를 공개했길래 중국이 경악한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중국이 소유한 삼 세대와 사 세대 이상 전투기는 약 천사백 기로 물량만큼은 인해 전술에 들어맞는 숫자를 보이고 있는 것은 우리나라조차도 인지하고 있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정도 수량은 미국, 한국이 첫 번째 도련선 근처에 배치한 전투기보다 두 배 정도 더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일 도련선이란 중국을 제압하기 위해 필리핀을 연결하는 선으로 미군이 첫 번째 방어라인으로 설정한 곳인데요. 이에 대해 중국은 주변국의 전투기를 직접 배치 동향에 더욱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 언론들은 한국의 KF-21 시제기가 예상보다 빠르게 팔 호기까지 모습을 드러냈다면서 당초 예정보다 한 달 정도 앞당겨 구 차 비행을 한다는 소식을 대서특필한 바 있습니다. 미국 에프 이십이 스텔스기와 유사한 형상을 하고 있고 오 세대에 달하는 사 점 오 세대의 전투기라고 소개하며 성능을 자세히 분석해 본 것인데요. 그들은 한국이 발표한 에이사 레이더의 개발 동향 보고서 등 통합 전자전 시스템에 특히 깊은 관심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 공중전에서 중국처럼 물량이 많아봤자 고성능 레이더를 갖추지 못한다면 순식간에 추락하는 게 현실인데요. 반면 KF-21 보라매 전투기의 탐지거리는 약 사백 킬로미터로 일 미터 미만의 표적도 선명하게 볼 수 있다며 중국이 개발한 짝퉁 에이사 레이더보다 훨씬 우수한 성능일 수도 있다는 경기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전투기 개발 모습을 직접 확인한 일부 소수에 깨어있는 중국 네티즌들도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첨단 기술로 이를 만들었다니 에프 삼십오보다 더 강력하다고 들었고 스스로 개발해내는 용기는 여전히 격려받을 만하다. 한국은 여전히 위대하다. 한국은 반도체 산업이 매우 발달해 있기에 오 세대 전투기 제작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이다.
절대 명나라의 정신으로 이웃을 과소평가하지 말라. 그들은 가난한 상황에서도 크게 발전했다. 세계 삼 위 자동차 회사, 세계 우리 조선 산업 반도체와 철강 등에서 엄청난 도약을 했고 지난해 세계 육 위의 무기 수출국이 됐기에 겸손한 마음으로 배워야 한다. 한국 전투기를 무시하기보다는 대단하다고 보는 반응이 상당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인들은 한국이 미국과 협력해 새로운 스텔스 기술을 확보할지도 모른다며 두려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이 항공우주 분야에서 오랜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이유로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말하는 또 다른 주장에 따르면 미국산 에프 삼십오가 뛰어난 스텔스 성능을 갖췄지만 배치된 숫자가 수십 기에 불과하다며 대규모 전투 발생 시 수적으로 제압할 수 있다는 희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제이이십 스텔스기를 한국과 일본을 겨냥해 배치해 놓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KF-21 전투기가 보다 완벽한 스텔스기로 전환해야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한국은 KF-21의 고도화에 엄청난 노력을 쏟고 있으며 초음속 비행 시험과 내구성 시험이 한창입니다. 볼트와 너트를 고정하기 위한 구멍만 십만여 개이기에 실제 상황에 맞먹는 압력을 십만 번이나 반복해 날개의 손상 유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전투기 수명은 삼십 년이지만 칠십오 년까지 견디는지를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완성해내는 순간 중국 전투기는 쉽게 무너질 것이란 분석입니다. KF-21은 초음속 비행 이후 향후 사 년간 이천이백여 번의 시험 비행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고도와 비행거리, 이륙 중량 등을 점차 늘려가는 방식으로 완성한다는 전략을 세우고 중국마저 떨게 만드는 한국의 전투기를 만들기를 바랍니다. 시청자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여기까지 대구구려